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도 돌아온 로블록스 공포게임 구십구 일 생존하기. 오늘은 마녀 업데이트와 그리고 물약을 만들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물약을 만들면 사탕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구백 개 필요해요. 저번에 백오십 개 모으는데 세 시간 걸렸거든요. 이번에는 업데이트가 돼서 사탕을 모으기가 좀 쉽다고 하는데 구백 개면 그래도 한 열 시간 모아야 되는 거 아닌가? 물약 만드는 재료는 약간 이 친구들한테 좀 의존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뭐야 두밤이 너 이 옷 뭐야? 너와 어울리지 않아. 벗어. 그 옷 너와 어울리지 않아. 어 뭐야? 아 이거야? 이건 얻기 너무 쉽고 토끼발도 얻기 너무 쉽고 이건 뭐지? 아니 뭐야 오이씨 드디어 삼 렙이야? 아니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리고 이 모자 뭐야? 항상 항상 꾸미네? 아 만들 때마다 요리가 아 필요한 재료가 계속 달라져요? 오? 아니 벌써? 건들지마 건들지마! 어 뭐야 누가 토끼발 토끼발도 넣고. 우와 잘 만들었네? 그리고 요정의 집을 가야 된다는 거잖아. 요정이 없어졌어요. 뭐야 어디 갔어 얘? 어? 저기요! 아 아침에 가야 돼요? 진정해 진정해 오이씨 진정해. 아니 아침 돼야 된대. 아 근데 못 참긴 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우리가 왔는데? 우리 몰라? 우리 누군지 모르냐고. 일단 아침이 돼야지 뭐 꽃을 얻을 수 있겠는데? 야 뭐야 왜 반짝여 오이씨? 아니 이제 요리를 하면은 <laughs> 반짝임 효과가 생긴 거야? 삼 레벨 되더니 아, 아침이다! 아 포즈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이네. 안녕하세요. 아 어? 어떻게 샀지? 근데 일단 얘도 뭔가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많이 따가자. 설마 이건가요? 어? 밤에만 펴? 와 원래 필요 없던 꽃들이 이제는 필요하겠다. 이 업데이트로 인해. 왜 이렇게 띠껍게 생겼어? 이거 뭐야? 아, 어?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어? 뭐야? 어? 빛을 비추면 되는데요? 아 빛을 비추면 눈이 커지네. 우와. 아 이미 이렇게 따놨네. 이거 어린이 게임 아님? <laughs> 이거 너무 징그럽잖아. 어? 뭐하는데? 로사씨? 뭐야 타이밍이 뭔가 내가 이 꽃 집자마자 죽었는데? 상관없겠지? 로사씨 기다려! 내가 이걸로 살려줄게. 어? 어? 이거 맞아? 어 이렇게 많이 줘? 야 나 거의 한 스무 개 주는데요? 어?
잠깐만, 꽃만 넣었는데도 이 정도 주는 거면, 꽃만 넣었는데 사탕이 이 정도로 나오는 거면 사람을 넣으면 더 많이 나올지도? 혹시 로사씨 꼭 살아야 돼? 괜찮다면 잠, 살짝만 담가도 되나? 그냥 그냥 그 국물 우리듯이 그냥. 두바바 두바바 두바바! 어 뭐야, 다 구해왔어? 만들어보자. 포도. 야 근데 이거 은근 재밌다. 아, 왜냐면 이 게임 하면서 할 게 이게 뭐예요? 만드레이크? 이게 여기에 있다고? 얘들아 사탕 먹어이! 아 근데 이게 보이는 것만 이렇게 보이고 먹을 수 있는 개수가 제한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일정 개수 이상 안 올라가네. 보니까 다섯 개까지만 먹을 수 있나봐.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자 포션도 한번 써볼게. 포션으로 팀 킬도 된다고 하거든요? 어! 두바바! 어? 두바바! 어디 간 거? 여기 있구나. <laughs> 아 죽진 않네. 아 로사씨 나랑 같은 생각했구나. 두바바 근데 잘 어울려. <laughs> 두바비 너는 딱, 아 누구야! 그 다음에는 아, 만드레이크. 어 이제 재료가 계속 달라지니까 재밌다. 이게 재료 똑같았으면 좀 편하긴 해도 재미없었을 것 같아. 얘들아 먹어. 캔디, 캔디 먹으러 와. 어? 포션 색깔이 좀 다르잖아. 흥미로운걸? 아씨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무슨 포션이었던 거지? 아 초록색은 버프예요? 아 배고픈 면역? 아 씨, 괜히 뿌렸잖아. 근데 뭔가 초록색이어서 너한테 뿌리. 음 역시 로사씨 성격이 좋아. 나랑 <laughs> 우리와는 다르게. 저 눈웃음 띠껍네. 아니 이거 말고 너도 초록색. 어? 괜찮아? 코 다친 거 아니야? 방금 코, 코 부딪힌 거 같은데? 나 키보드가 반대됐어. 응? 이런 디버프도 있네? 야 석탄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이거 왜냐면 석탄이 맵에 한정적이잖아. 석탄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너? 아 요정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꽃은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랑 이 종류들을 조합해서 물약을 계속 만드는 거네. 야, 입술처럼 생겼다 약간. 근데 오이씨 그거 맞아? 그 안에 들어가서 직접 저어버리네 그냥. 그럼 초록 색깔이 버프고 이 보라 색깔이 디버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보라 색깔은 두바비한테 뿌리고 초록 색깔은 나한테 뿌리고 약간 그런 느낌. 오케이. 혹시 마녀 직업에 대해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왜냐면 제가 구백 개를 모을 순 없을 것 같거든요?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제가 마녀라는 직업을 살 순 없을 것 같아서 간접 체험이라도 들어보게. 아이 안 구하냐고요? 이 게임이 어느 순간부터 아이를 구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아이를 구해야 꽃을 얻을 수 있다고요? 야 아이 구해! 처음부터 아이 구하고 싶었어. 뭔가 느낌이 그 약간 히어로의 마음이 느껴지더라고 나한테. 걱정 니은 걱정 니은! 어?
헛? 잠깐만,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기도. 이지. 아니, 사이버가 진짜 너무 사기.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이건 아니다. 뭐야 이게? 영역이 여기까지 있다고? 마녀는 포션을 처음에 주고 적에게 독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팀원에게는 포션을 던져 피를 회복해줄 수... 어? 피를 회복해줄 수 있다고요? 음. 아 맞다, 이거 캔디 꼭 안 먹어도 된다고 그랬지? 아 근데 이게 아쉬운 게 그 나쁜 포션과 좋은 포션이 좀 이렇게 나눠졌으면 좋겠다. 아 맞다, 야야 영역 넓혀야 돼. 아이 구해야 된대. 오? 진짜 셰프가 되기로 마음 먹은 거구나. 어, 배고픔이 많이. 어 뭐야? 순간적으로 스피드? 아 이게 속도 증가구나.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야 약간 이런 느낌. 아 할로윈 특별 냄비. 아 이거야? <laughs> 귀여운데요. 아 이걸로 요리할 수 있구나. 이게 되게 좋은 게 저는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캔디를 먹을 수 있어요. 약간 개꿀 빨 수 있긴 해. 잠깐. 어, 야 진짜 나빠 보여. <laughs> 어, 씨, 얘 어디 갔어? 오이씨? 아, 오이씨 괜찮아. 미안 미안. 아, 참지 못했어. 이, 이, 이 욕망을. 이유가 있었구나. 아, 세, 세상에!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아니 오이씨 발에 보니까 족쇄 같은 게 있었거든요? 아, 디버프 자기한테 그거 뭐야? 어? 아, 아, 너 아이템 다 뺏은 거구나. <laughs> 지린다. 그거 하지 말고 그만 그만. 돌려. 음. 저 뭐야 오이씨인가 뭔가 그 낚시 좀 하고 와요. 아 같이 하러 갈까? 낚시 오랜만에? 어? 여기 들어가면 체력 달아요? 어 진짜잖아. 아니 오이씨 이걸 버틴 거야? 왜? 왜? <laughs> 뭐 때문에? 좀 이런, 이런 거 즐기는 편이야? 뭐지? 아니 거기서 낚시가 되겠냐고. 바, 되잖아. 왜 됨? 어? 아씨 여기선 안 나온대요 물고기. 아 저 빨리 낚시하고 와 빨리. 내가 내가 그 사탕 작게 해줄게.
아니 난 좋은 거 해줬잖아! 버프 해줬잖아 나는. 이거 약간 뇌 빼고 나중에 <laughs> 하다 보면은 마녀 얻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지 않아요? 석탄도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해. 오케이 얘들아, 여기까지 할까? 이거 백오십 개로 지금 업데이트 된 것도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몇 개 사볼까? 보니까 그 할로윈 전용 옷장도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구백 개 해봐야. 나 구백 개 모으라고 하면 울 수도 있어요. 지금 나 살, 지금도 살짝 울먹거려요. 자, 결국 마녀는 포기했지만 일단 이거 무조건 사야 되고, 이건 뭐야? 헬로윈 장식? 아, 이게 아까 그거구나. 이거 사기 살짝 아까운데? 일단 냅둬볼까? 왜냐면 마녀가 좋을 수도 있잖아요? 뭔가 다음 업데이트를 위해서 좀 사탕을 모아볼까? 이 다음 업데이트 때도 사탕이 또 필요한 거 보면은 뭔가 천팔백 개 대마녀 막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거든요? 에일리언 이벤트 할지 개구리 이벤트 할지 meteor 이벤트 할지를 고를 수 있는 거야 직접? 이건 조금 좋은데요? 자, 그리고 뭔가 하나 놓친 게 있죠? 컷신. 컷신을 뭔가 마지막에 봐버리네? 귀여워. 아씨, 우리랑 똑같잖아. 아이고, 야, 자루 떨어졌어. 에? 아니, 오이씨 같은 짓을. <laughs> 야, 이거 오히려 게임 하고 보니까 더 이해된다. 이거 하기 전이었으면 이게 뭐야 이랬을 것 같아. 깜짝아, 얼굴 치워 이씨! 여러분들 구십구 일 생존하기 이번에 약간 물약 업데이트 그리고 사탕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아 너무 재밌겠습니다. 뭔가 구십구 일 생존하기 하면서 조금 지겨웠던 부분들이 이번 물약 업데이트는 살짝 그 지루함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 약간 아쉬운 거는 아 직업 하나를 얻기 위해서 아홉 시간 정도를 투자해야 된다는 게 조금, 나 오늘 여섯 시 업로드해야 되는데 아홉 시간을 하면은 업로드를 못 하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은 이 직업까지는 구매할 수 없을 것 같고, 다음을 위해서 제가 사탕을 미리 한번 얻어볼게요. 뭔가 다음 업데이트 때는 천 개 정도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